2025 고급 생명과학 3장 세포호흡 주간 TEST 7번 문제 풀이입니다. 세포호흡이 일어나고 있는 진핵세포에서 포도당이 분해되어 ATP가 합성되는 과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포도당이 ATP 되는 과정. 됐죠? 바로 갈게요. 자, 1번에 해당 과정의 최종 산물은 피루브산. 뭐 문제 없죠, 그죠? 바로 맞네요. 두 번째, 전자전달계에서 최종 전자수용체 물이 아니고요. 그죠? 산소죠, 산소. O2. 됐죠? 틀렸네요. 되겠죠? 자, 3번에 전자전달계에서 기질수준 인산화. 자, 여기는요, 해당 과정하고 TCA 사이클이 그렇죠. 그죠? 전자전달계는요, 기질수준이 아니라, 그죠? 산화적 인산화 또는 뭐 화학 삼투적 인산화, 그죠? 산화적 또는 화학 삼투적 이렇게 됐죠? 됐죠? 이렇게 인산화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틀렸고요. 4번에 시트르산 회로에서 숙신산이 숙시닐 CoA, 조심합시다. 숙시닐 CoA가 숙신될 때죠. 그죠? 됐죠? 숙시닐 CoA가 숙신될 때 ATP가 나오기도 하고 또 뭐 생명체에 따라 GTP가 나오기도 하죠. 그죠? 됐죠? GTP는 문제가 없는데, 그죠? 거꾸로 거꾸로. 틀렸죠? 참고적으로 동물, 특히 사람은요 ATP 나오는 거죠. 됐죠? 근데 식물은요, 거꾸로 말했다. 동물, 사람은요 GTP 나오는 거죠. GTP. 그죠? 됐죠? 자, 근데 식물, 그죠? 뭐 세균, 뭐 이런 것들은요, ATP 나오는 거죠. 그죠? 우리 보통 ATP라고 배웠지만 정확히 말하면 사람은요, GTP가 맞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식물, 세균 이런 것들은 ATP가 맞고요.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요 문제에서는요, 됐죠? 어쨌거나 4번은 틀린 거네요. 됐죠? 5번에 미토콘드리아에서 ATP 합성효소, 자, 기억하실까요? 간단하게 그릴까요? 이렇게 막이고요. 됐죠? 간단하게 그리면 이렇게 그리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동그랗게 그린 게 활성 부위죠. 됐죠? 수소이온이 지나가면서 ATP를 이렇게 만들어내죠. 그죠? 그때 원리는 촉진확산이었습니다. 촉진확산. 되겠죠? 그 다음에 위치를 봤을 때 내막이고요. 내막. 한번 체크할게요. 내막. 확인되겠죠? 그 다음에 위쪽이 막사이 공간, 막간 공간. 됐죠? 아래쪽이 미토콘드리아 기질. 헷갈리시면 미토콘드리아 기질이 ATP 만드는 데예요. 됐죠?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죠. 촉진확산입니다. 수소이온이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와야죠. 그렇다면 pH는 만약에 숫자가 적죠. 적은 데서, 그죠? pH가 높은 데로 와야 돼요. 확인되겠죠? 그러면 갑니다. 막간 공간, 막사이 공간에서, 그죠? 기질로 가는 건데, 그죠? B에서 기질의 pH가 낮을 때, 기질의 pH가 높을 때죠. 높을 때, 그죠? 막간이 낮을 때죠. 즉 막간의 수준이 많을 때, 촉진확산이니까. 됐죠? 틀렸죠? 정답은 1번.
답은 쉬운데요. 4번이나 5번 같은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됐죠? 2025 고급 생명.